안녕하세요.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로망이었던 이천이십오 년식 글래디에이터 루비콘, 차량 가격은 팔천오백십만 원, 컬러는 구독자님이 심장을 뛰게 하는 강렬한 레드 컬러에 LED 전동발판 튜닝해서 출고해드렸습니다. 구독자님은 제 유튜브 보면서 랭글러 고민하시다가 개인 사업장 운영하고 계셔서 부가세 환급 받으면 랭글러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글래디에이터를 계약해 주셨습니다. 집에서 가까운 전시장도 있고 유튜브에 많은 지프 공식 딜러들이 있지만 지프 읽어준 혁이 믿는다면서 진행해 주셨고, 저를 믿고 연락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글래디에이터 전국 최고의 비공식 프로모션과 맞춤형 고퀄리티 튜닝 서비스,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고 최저금리가 적용된 이용자 명의 리스 견적 안내, 튜닝 시 보증 유무, 검사 유무 장단점 및 가격도 저렴하게 안내드렸고, 그리고 고객님이 기존에 타시던 차량도 최고가 매매 도와드렸습니다. 고객님이 출고 전 원하셨던 튜닝도 정성과 실력으로 작업해서 출고해드렸는데요. 그럼 지프 읽어주는 혁이가 지금부터 어떤 작업을 해가지고 출고해드렸는지 자세하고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휀더 뒤에 간지나는 성조기 데칼, 멋진 디자인을 자랑하는 승하차식 고정식 사이드스텝보다 발판이 더 아래로 내려와 편리한 LED 전동 사이드스텝 작업해드렸습니다. 차 문을 열면 발판이 아래로 내려오고 발판에 LED 불이 짠 하고 나옵니다. 야간에 간지나게 타실 수가 있고 확실히 모파 고정형 사이드스텝이나 전동 사이드스텝보다 디자인적으로 멋집니다. 하지만 외부업체에서 전자계통 작업을 하게 되면 혹시라도 차량에 전자계통 문제가 생겼을 때 장착한 채로는 보증이 불가하기 때문에 배선을 다 제거하고 공식 서비스센터에 들어가야 보증에 문제가 안 생깁니다. 혁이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이드미러에 테두리가 있고 국내산 유리로 튼튼하면서 황변 없는 고퀄리티 광각 사이드미러 튜닝, 저렴한 중국산 저가 유리에 사이드미러에 테두리 없는 제품이 아닙니다. 새 차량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 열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진한 블랙 썬팅지로 작업해서 랭글러의 멋을 더하여 더욱 멋진 외관을 만들었습니다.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피피에프 작업, 차량 하체 바닷바람과 염화칼슘부터 녹방지해줄 undercoating 작업, 아이나비 투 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콘솔박스 앞 작은 수납함, 네 군데 door entry 쪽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차량 하체 밋밋한 머플러에 묵직함을 더해줄 블랙 무광 머플러 팁 작업, 트렁크에도 많은 지프를 가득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신형 글래디에이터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원형 헤드라이트와 seven slot 그릴 적용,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그릴 중앙 전면 카메라, 미국 감성 물씬 느낄 수 있는 북면 범퍼 장착, 견인고리는 레드색상으로 포인트, 헤드라이트, 주간주행등, 안개등, 뒤쪽 tail lamp까지 엘이디로 적용, 우락부락한 dual vented 보닛과 보닛 중앙 좌우 air vent 적용되어 차량에 포인트를 주고 있고, 글래디에이터에도 멋진 루비콘 데칼 볼 수 있습니다. 전면 유리 상단 중앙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적용, 안테나는 전면 유리 패널 안테나로 대체하여 오프로드 시 안테나 걸림을 방지해 주었습니다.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사다리꼴 휀더는 글래디에이터는 차체 컬러와 동일한 high top 휀더 적용으로 차량이 더욱더 넓어 보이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 휀더 위치가 기존 모델보다 조금 올라가 넓어진 wheel house를 제공하므로 휠 트러블 시 간섭을 최소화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inch up 없이 삼십오 인치 타이어를 장착하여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기존 엠티 타이어에서 비에프사 에이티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로 바뀌어서 멋진 타이어 디자인과 부드러운 승차감 느끼실 수 있으며, 타이어 사이즈는 이팔오 칠공 십칠, 글래디에이터의 순정 타이어는 삼십삼 인치입니다. 글래디에이터의 승차감은 삼 점 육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으로 휠베이스가 길기 때문에 차량을 주행해보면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가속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all-terrain 타이어로 저속 고속 주행 시 일반 승용차와 다름없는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십칠 인치 순정휠은 블랙 painted 알루미늄 적용으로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며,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열선 적용, roof에 강화 플라스틱으로 적용된 쓰리 piece hardtop은 일 열 운전석 조수석을 쉽게 탈거하여 적재함에 보관 가능하고, 이 열부터 적재함까지 이어진 기역자 hardtop은 성인 남성 두세 분이서 손쉽게 탈거할 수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적재함 커버는 roll-up soft tonneau 커버로 손쉽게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 적재함 바닥면은 spraying bed liner 재질로 녹과 흠집 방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화질이 좋은 후방 카메라 적용, 뒷범퍼에도 네 개의 후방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뒷범퍼는 스틸 재질로 적용되어 단단한 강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는 외관이 우락부락한 것 달리 귀엽고 아기자기한 스타일이고, 블랙 가죽 시트에 레드 색상 스티치가 적용되어 실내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일 열 시트에 전동 시트, 일 열 시트와 핸들에 열선 적용, hardtop 바닥면에는 열차단 패드가 적용되어 여름에 열을 차단해주며, 글래디에이터에 적용된 십이 점 삼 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으로 무선으로 터치스크린에 핸드폰을 미러링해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적용하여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기어봉이 있고 좌측의 주행 상황에 따라 이륜과 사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인 Selec-Trac 기어봉이 있습니다. 전자식 클러치를 사용하여 빠르고 효과적으로 구동력을 배분해줍니다. 글래디에이터는 오프로드 기반으로 엑슬락, sway bar, 오프로드 플러스 시스템 적용, aux 버튼이 기본 옵션으로 내부 전자계통 튜닝 시 on off 버튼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박스카 형태의 글래디에이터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일, 이 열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열 등받이를 앞으로 젖히면 귀여운 지프 그릴 모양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고, 이 열에서 적재함을 바라보는 창문은 아날로그 감성으로 수동으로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에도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안전등급도 높였습니다.
측면 충돌 시 승객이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한 지프 글래디에이터입니다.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고객님들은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고 취등록세 오 퍼센트, 연간 자동차세 이만 팔천오백 원인 지프 글래디에이터, 지프 읽어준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프로모션과 맞춤형 튜닝 서비스로 많은 고객님들이 문의 후 계약해 주시고 있습니다. 출고받으신 구독자님처럼 글래디에이터의 로망을 갖고 계신 구독자님들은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언제든 위 상단 배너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구매 시 튜닝하시는데요. 답답한 상담으로 지치신 고객님들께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튜닝 제품 설명, 장단점, 저렴한 가격, 보증 유무, 검사 의무, 구조 변경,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효자손처럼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막힘없는 상담을 약속드리고, 신차 출고 후 튜닝하시는 번거로움 없이 신차 출고 전 원하시는 모든 튜닝 작업해서 신차 출고해드리겠습니다. 도색 커스텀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고퀄리티로 작업할 수 있는 공식 서비스센터에서 진행해드리고, 사후 에이에스 및 혹시 모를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도 새벽에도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량 타시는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프의 결론 언제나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공식 딜러 최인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